착한 밥상TV의 참모총장이야. 이번 영상은 여의도 맛집, 방송가 연예인들의 맛집, 직장인들 해장의 성지 여의도 순댓국을 만들어 볼 거야. 내가 만들었지만 단언컨대 여의도 순대국과 싱크로율 91.999%야. 자, 이렇게 밥 먼저 넣고 알곱창 올리고 호령하는 거 보면 여기가 어디인지 당연히 알겠지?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나가지 말고 채널 고정해줘. 끝까지 말이야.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여의도 순댓국 레시피를 볼 수 있어. 지금 바로 시작한다. 냉장 상태에서 바로 삶은 알곱창 500g을 구매했어. 냉동 알곱창으로 한 게 아닌 생 알곱창으로 삶은 걸 구매해야 돼. 아무래도 냉동한 건 신선도가 많이 떨어지고 냄새도 많이 나서 안 좋아. 삶았으니까 그냥 써도 괜찮지만 잡내를 확실하게 잡기 위해 한 번 더 삶아주면 좋아. 생강 한 톨만 넣어줄게. 월계수도 괜찮지만 월계수는 향이 너무 세서 별로야. 생강으로도 충분히 잡내를 잡을 수 있어. 자, 알곱창 삶을 동안 다른 것도 준비해볼까? 여의도 순댓국의 특징 대파. 대파 이 부분의 심지를 따로 손질해서 둘게. 요거 요거 쌈장에 찍어 먹으면 별미야. 번거롭지만 이렇게 손질해서 준비를 해둘게. 매콤한 청양고추가 빠지면 안 되지. 씨만 좀 덜어서 대파와 같이 담아서 준비하고 쌈장도 좋은 걸로 준비해둬. 대파 파란 부분도 빛의 속도로 썰어줘. 흰 부분도 썰어주고 심지 뺀 대파 흰 부분도 잘게 썰어서 바구니에 담아 수분을 날려줘. 업장식 대파 보관법이야. 여기부터가 중요해. 생강 아주 조금과 마늘 두 알을 써는데 순댓국에 바로 들어갈 거니까 아주 잘게 썰어줘야 돼. 넣은 듯 안 넣은 듯 하게 말이야. 다 썰었으면 접시에 담아두고 다른 것도 준비하자고. 당면순대. 당면순대는 선지 함유량이 많은 업소용 순대를 사용해. 그래야 제대로 된 맛이 나. 그리고 썰 때는 큼지막하게 썰어줘. 작게 썰면 순대 안에 있는 당면이 불어서 밖으로 다 탈출해버려. 그럼 맛도 없고 보기도 좋지 않아. 자, 이렇게 썰어놓고 새우젓은 좋은 걸 사용해야 돼. 내가 먹을 거니까. 그 사이 알곱창이 끓고 있어. 돼지내장 특유의 꼬릿꼬릿한 냄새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조리 과정에서 최대한 잡아줘야 해.
이렇게 생강 넣고 삶아주면 어느 정도는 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봐. 내장 삶은 물을 육수로도 쓰는데 잡내가 날 수 있으니까 깔끔한 맛을 위해 그냥 버려버려. 생강도 모두 버릴게. 알곱창이 너무 크면 먹기 불편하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일일이 다 잘라줘. 이런 과정이 어려운 거야. 먹기 좋은 크기로 다 썰었으면 흐르는 물에 좀 더 씻은 다음에 체에 받쳐서 물기를 쫙 빼줄게. 자, 이렇게 준비해두고 정말 어렵게 만든 비법 다대기야. 100만 유튜버가 되면 비법을 모두 공개할 거야. 그때까지 조금만 참아줘. 그날이 빨리 올 수 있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줘. 자, 이렇게 비법 다대기 담아놓고 마트에서 산 사골곰탕, 본사골 육수가 있으면 그걸 사용해. 불에 올린 뚝배기에 사골곰탕 넣어주고 삶은 알곱창도 넣어줘. 비법 다대기도 한 스푼 넣어서 다대기가 잘 풀어지게끔 저어준 다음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도 조금씩 넣어줘. 이런 거 넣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국물의 맛을 좌우해. 들깨가루도 하나. 통들깨가 있으면 거칠게 갈아서 넣어. 통들깨를 거칠게 갈아 넣으면 더욱 고소하고 그 고소한 맛이 잡내를 확실하게 잡아줘. 새우젓은 조금만 넣을게. 뚝배기에 끓일 땐 간을 적게 해서 맛을 내고 나중에 먹을 때 다시 간을 해서 먹으면 돼. 여기에 당면 순대. 순대가 이렇게 커도 당면이 순대 밖으로 많이 탈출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후추도 넉넉하게 뿌려줄까. 자, 이제 끓여주기만 하는데 어때? 이 정도면 정말 간단하지? 이 집이 맛있는 건 알곱창을 넉넉하게 쓴다는 거야. 알곱창이 고소하고 식감도 좋아서 일반 곱창보다 훨씬 비싸거든. 그리고 하나, 들깨가루야. 들깨가루를 좋은 걸 통으로 쓰는 거야. 썰어 놓았던 대파도 올려주고 한 번 더. 자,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받침에 올려주면 여의도 순댓국 완성. 어때? 맛있어 보이지? 요즘같이 쌀쌀해질 때 먹기 좋은 최고의 순댓국, 여의도 순댓국이야. 싱크로율 91.999%야. 정말 비슷해. 어때? 당면 탈출 많이 했지? 알곱창, 고소한 맛이 최고야. 여기서 잠깐, 아직 안 끝났어. 이 집 유명한 건 호렴식으로 한다는 거야. 이렇게 밥을 먼저 넣고 하는 걸 호렴식이라고 해. 다들 알고 있는 거지? 자, 사골국물 뚝배기에 가득 부어주고 한번 끓여볼까? 불에 뚝배기 올려주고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은 당연히 넣어줘야지.
잘 섞이게 섞어준 다음에 새우젓 조금 넣어서 적당히 간을 해준 다음 들깨가루는 하나, 들깨가루는 입맛에 맞게 넣어주면 돼. 여기에 여의도 순댓국 맛을 내주는 비법 다대기 한 스푼. 다대기 양도 간이 센 게 좋으면 더 넣어줘. 그럼 더 맛있을 거야. 후추도 뿌려주고. 호렴식은 밥이나 국수에 뜨거운 국물을 부었다 따랐다 하는 전통 방식인데 보온장치가 없던 과거에 밥을 따뜻하게 먹기 위해 고안된 방법이야. 하지만 여의도 순대국은 이렇게 방식이 전통 방식하고는 약간 달라. 당면 순대도 넣고. 이런 방식의 장점은 밥알 하나하나마다 국물이 배어들어 밥알 자체가 맛있어져. 그리고 추울 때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게 장점이야. 자, 이렇게 밥알에 간이 잘 배어 들어갔으면 뚝배기 받침에 팔팔 끓는 뚝배기 올려준 다음 마지막으로 바구니에서 잘 말려놓은 대파까지 수북하게 뿌려주면 호렴식 여의도 순댓국 완성! 난 호렴식 여의도 순대국이 더 좋더라고. 몸이 추울 때 먹으면 따뜻따뜻하니 최고의 한 끼 식사가 되는 거야. 당면 순대 한번 볼까? 어때, 맛있겠지? 역시 선지가 많이 들어가야 제맛이야. 이번엔 알곱창. 밥에 알곱창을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 요거에 소주 한잔 안 할 수가 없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그냥 나가지 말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줘. 지금까지 착한 밥상TV의 참모총장이었어. 다음에 보자.